이천이십육 년형 폭스바겐 티구안 블루 컬러 모델을 소개합니다. 이번 모델은 SUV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티구안의 최신 버전으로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기술적인 진화가 모두 반영된 차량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블루 컬러가 주는 세련된 이미지가 상당히 강합니다. 기존 티구안이 보여주던 단단한 SUV 느낌에 한층 더 젊고 스포티한 감각을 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폭스바겐 특유의 단정하면서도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그릴 디자인은 크롬 라인과 매끄러운 곡선을 강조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균형 잡힌 차체 비율이 눈에 띄며 블루 색상이 빛을 받으면 더 깊이감 있는 톤으로 변해보는 이들의 시선을 끕니다. 휠 디자인 또한 최신식으로 변경되어 스포티함을 강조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암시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엘이디 테일램프가 넓게 퍼져 있어 시인성이 좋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단단한 인상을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폭스바겐의 철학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고급스럽지만 과하지 않은 디자인, 직관적이면서도 세련된 버튼 배열, 그리고 최신 디지털 계기판이 눈에 들어옵니다. 블루 컬러의 외관에 맞추어 실내는 블랙과 메탈릭 포인트가 어우러져 모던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대시보드는 십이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 소프트웨어를 탑재해 반응 속도와 사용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연결, 음성인식, 내비게이션, 다양한 드라이빙 모드 지원 등 첨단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좌석은 고급 가죽 소재가 사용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앞좌석은 전동 조절과 메모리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열선과 통풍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뒷좌석은 공간 활용성이 좋아 성인 세 명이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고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도 제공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용량도 넉넉하지만 뒷좌석을 접으면 대형 짐도 충분히 실을 수 있어 가족용 에스유브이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티구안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 점 영 리터 터보차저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모델은 더 강력하면서도 연비 효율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백구십 마력에서 이백이십 마력 사이이며 변속기는 최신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빠른 변속을 지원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칠, 오 초로 패밀리 SUV 치고는 충분히 민첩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뿐만 아니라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은 단단한 서스펜션 세팅과 정교한 핸들링으로 도심 주행에서 민첩함을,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드만으로도 약 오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여 도심 단거리 이동에 적합하며 배출가스를 줄여 친환경적인 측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리터당 약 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해 연료 효율성에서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안전장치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후방 교차 충돌 방지 시스템 등 첨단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차 보조 기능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덕분에 주차가 훨씬 더 쉬워졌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기본 모델은 약 삼천팔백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풀 옵션 모델은 오천만 원대 초반까지 올라갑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뛰어나며 폭스바겐 브랜드 특유의 내구성과 안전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폭스바겐 티구안 블루는 스타일, 성능, 실용성, 그리고 최신 기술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입니다. 블루 컬러가 주는 세련된 이미지와 함께 패밀리카로서의 공간 활용성, 최신 안전 장치와 첨단 편의 기능, 그리고 친환경 하이브리드 성능까지 더해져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잘 맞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독일차의 품질과 최신 기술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이 차량은 도시 생활과 주말 여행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